안녕하세요. 오늘은 링을 이용해서 서서 하체 강화하는 동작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발은 어깨 넓이보다 2배 이상 넓게 벌리셔서 발은 11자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발 수평으로 열어주시고 골반은 정면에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팔을 수평으로 벌리셔서 가볍게 한번 가볼게요. 숨을 마시고, 자, 멈추고 왼손 링이 바닥을 가볍게 짚으세요. 자, 그리고 오른팔 수직 위아래로 지그시 늘려주시고 복부 힘 주시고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시선은 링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전체를 누르세요. 바닥. 자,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셔서 후. 다시 마시고 멈추고 내려갑니다. 내쉬면서 시선, 손, 링 바라보세요. 자, 호흡하시면서 아래쪽 팔에는 어깨 힘을 빼주세요. 자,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수평 후 어깨 힘 빼셔야 됩니다. 다시 숨 마시고 멈추고 셋 내쉬면서 갑니다. 머리도 떨구지 마시고 들어서 목과 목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키세요. 자, 복부 힘 주시고 돌아오셔서 천천히 정면. 자, 마지막 숨 마시고 멈추고 한 번 더 가세요. 자, 내쉬면서 호흡합니다. 자, 허벅지도 힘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발바닥과 허벅지 힘 주셔야 하체가 강화됩니다. 자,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정면입니다. 후. 자, 이제 그 상태에서요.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왼쪽 무릎 접어서 90도 각도예요. 자, 되셨죠? 자, 되셨으면 그대로 왼팔 허벅지에 살짝 내리시고, 자, 내쉬면서 이번에는 오른팔을 수평으로 뻗어서 겨드랑이와 옆구리 주변까지 하체를 강화하면서 같이 가보세요. 자, 마시고 내쉴 때 이 왼쪽 팔꿈치 팔에 힘을 너무 주지 마시고 가볍게 짚으셔야 하체가 힘이 더 생깁니다. 자, 복부 힘 주시고 후 하면서 옆으로 더 뻗어내셨다가, 자, 하체는 그대로 두시고 상체만 그대로 돌아오셔서 정면입니다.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멈추고 둘. 자, 내쉬면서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시고 가볍게 어깨는 힘을 빼주세요. 하체가 더 단단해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됩니다. 자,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무릎은 펴지 않아요. 계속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멈추고 갑니다. 내쉬면서 가세요. 엉덩이 앞으로 조금 더 당기시면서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복부 잡고 올라오셔서 자, 이제 발바닥 밀면서 무릎 펴서 발 돌아오고 팔도 내리셔서 어깨 가볍게 한번 앞에서 뒤에서 예, 가볍게 풀어주세요. 후. 자, 이제 반대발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수평으로 열어주시고 골반 정면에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후 뱉으시고 양팔 수평으로 돌아오셔서 숨을 마시고 자, 멈추고 그대로 이번에는 오른손 링을 가볍게 바닥. 자, 내쉬면서 왼팔 위로 끌어올리셔서 엉덩이 앞으로 살짝 당기세요. 머리 들어주시고 그대로 버팁니다. 마시고 내쉴 때 아래쪽 어깨 힘 빼주시고 좋아요. 천천히 복부 힘 주시고 하체 힘으로 올라오셔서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멈추고 둘. 위에 팔과 아래 팔이 일직선상에 있습니다. 바닥 짚은 링은 가볍게 짚으셔야 돼요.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하체 힘으로 up 돌아옵니다. 후. 다시 숨을 마시고 멈추고 셋. 내쉬면서 가세요. 가슴을 조금 더 열어주시면 좋아요. 자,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후. 마지막 숨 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가세요. 허벅지 힘이 느껴지시는지 보시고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천천히 후. 자, 이번엔 변형으로 갑니다. 숨을 마시고 멈추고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90도 각도예요. 자, 이제 오른팔 허벅지 가볍게 짚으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왼팔 수평으로 뻗으세요. 시선도 천정입니다. 자, 마시고 내쉴 때마다 팔을 옆으로 쭉 뻗으세요. 왼팔. 자, 복부 잡고 무릎 펴지 말고 그대로 상체만 올라오셔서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멈추고 내려갑니다. 내쉬면서 조금 더 깊이. 한 번 더 후. 좋아요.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발은 수평입니다. 후. 다시 한 번 더 숨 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가세요. 자, 발바닥도 깊이 눌러주시고 갑니다. 자, 복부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발 수평. 후. 마지막입니다. 숨 마시고 멈추고 내쉬면서 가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수평 오시고 나면 발바닥을 쭉 밀어서 무릎 펴시고 발 돌아오셔서 자, 이제 팔 내리시고 어깨 가볍게 풀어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링은 하나는 내려놓으시고요. 하나는 엉덩이로 가져가셔서 손목을 이렇게 바깥으로 꺾어서 손목을 걸어주겠습니다. 자, 뒤로 가져가셔서 손목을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줍니다. 손목을. 자, 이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앞으로 내려가세요. 정수리 바닥 향해 꾹 눌러보시고 내쉬면서 팔 머리 위로. 특히 어깨, 목 주변이 많이 굳어 계신 분들은 링을 이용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팔과 상체를 같이 반동을 주세요. 그러면서 어깨와 등 뒤가 많이 풀어집니다. 자, 깊숙이 정수리 바닥 향해 꾹 눌러주세요. 무릎 조금 더 밀어내시고 좋아요. 천천히 링 손 그대로 엉덩이 시선 바닥으로 한번 오셨다가 후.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셔서 지그시 둘. 호흡하실 때 머리 들려고 하지 마세요. 머리 더 떨구시고 자, 어깨도 더 힘을 빼보세요. 좋아요. 천천히 손 엉덩이에 내리셔서 상체 그대로 올라오셔서 팔 지그재그 모으시고 자, 이제 링 내리시고 다리 뒤를 한번 문질러 주세요. 뒤쪽이 당기시죠. 자, 허리 뒤부터 다리 뒤쪽을 쭉 쓸어주세요. 그리고 무릎 앞쪽도 쓸어주셔서 자, 그대로 자리에 앉아줍니다. 다리 이제 편안하게 앞으로 접으시고요. 자, 허리 한번 가볍게 돌릴까요? 다시 반대도 돌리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깊게 한 번 더 돌리세요. 턱을 멀리 보내면서 마실 땐 턱을 멀리, 내쉴 땐 턱을 당겨서 등을 뒤로 보내시고 다시 반대로 가줍니다. 자, 오늘은 하체를 좀 더 강화하는 동작 위주로 동작 몇 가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